올빼미야 게임 만화. 시커족인 임파와 프로아는 자매입니다. 자매이지만 각각 다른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このガーディアンに記録されていた歴史を いくつか取り出してみたよ。
언니인 프로아는 시커스톤의 연구에 몰두하였고 동생인 임파는 굉장히 강했습니다. 젤다 만화 오늘의 이야기는 임파와 프로아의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은 제작진이 상상 속으로만 생각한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공식 설정과 스토리와는 관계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임파와 프로아는 카카리코 마을에서 태어난 자매였습니다. 사이가 좋은 자매이기도 하였지만 대체로 프로아가 지나친 호기심으로 사고를 치고 임파가 그것을 수습하는 일이 많았죠. 자라고 나서도 이는 계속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파는 조금 불만을 가지기는 했어도 그냥 넘어가 주었죠. 평화로운 일상이 계속 반복될 것으로 생각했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가단의 존재 때문이었죠. 가논을 섬기는 집단인 이가단은 가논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는 집단이었죠. 그리고 이 집단의 구성원들은 바로 시커족의 분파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러 시커족들에게 접근하여 자신들에게 협조할 것을 강요하였죠. 하지만 대부분은 거절하였고 오히려 이가단을 격퇴시키기도 하였죠. 그래서 그들은 유망한 인재로 소문난 프로아와 임파까지 노리게 됩니다. 두 사람은 이가단 병사들에 사로잡혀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프로아는 직접 나서 이가단에 이야기합니다. 임파는 아무것도 모르고 단지 자신의 뒤처리만 하는 애라고요. 그러니 자신만 데려가면 이가단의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요. 그렇게 끌려가기 직전 위쪽에서 시커족 사람들이 나타나 이가단을 공격하였습니다. 최근 이가단의 접근이 심해진 탓에 카카리코 마을 사람들에게 고대 기술을 이용한 비밀 센서들을 나눠준 것이었죠. 그 덕분에 마을의 어른들이 찾아와 도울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이후로 이가단은 쉽게 카카리코 마을 사람들에게 접근하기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임파는 평소에 프로아가 호기심 때문에 사고만 치는 언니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일로 제대로 언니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하죠. 프로아는 그 말을 듣고 역시 그렇기 때문에 고대 기술에 대한 연구를 더 많이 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정말로 프로아는 어릴 때부터 못 말렸다니까요. 카카리코 마을 출신에서도 많은 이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많이 알려진 것은 프로아와 임파 자매였다고 합니다. 한 명은 열심히 일하고 싸우는 집행보좌관이었고 다른 한 명은 고대기술 연구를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두 사람이 티격태격 하긴 해도 사이는 좋았다고 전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